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죠? 선생님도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서 눈물이 찍찍 와요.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인사하는 시간 가질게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잊지 않았죠? 한번 해볼게요. 큰 집에 사는, 그리고 작은 집에 사는 사람도 작은 목소리로 한번 시작. 큰 집에 사는 큰 사랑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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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작은 집에 사는 작은 사랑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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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하고 선생님하고 인사도 했으니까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으로 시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이제 찬양 시간인데 찬양은 앉아서 하면 안 되겠죠? 자, 씩씩하게 한 번에 잘하기. 모두 일어서. 잘했어요. 그러면 안녕 친구야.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인사하는 시간 갖겠는데 옆에 짝꿍이 있어야 되는데 짝꿍이 없는 친구는 엄마도 같이 와서 같이 예배드리면 좋겠어요. 안녕 친구야. 음악 큐. 까딱까딱 잘할 수 있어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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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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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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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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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강하고 담대하여라. 너는 내가 그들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아, 우리 친구들을 보고 싶은데 보지도 못하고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정말 이 시간들이 빨리 지나가서 우리 친구들 서로 얼굴 보며 예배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있어요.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텐데 지금 엎드려 있는 친구들이 있네. 자, 아이들 일어나세요. 옆에는 또 장난하지 말고 뛰어다니지 말고. 자, 우리 함께 예쁘게 기도해요. 기도손 한번 모아봅시다. 자, 눈도 예쁘게 감고 우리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하루를 열어가게 하시고 이 주일날 아침 우리가 서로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얼굴을 못 본 지가 너무너무 오래됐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기다리고 있고 우리 전사님들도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또 많은 우리 전사님이나 많은 친구들도 보고 싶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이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 마음껏 나와서 뛰고 그러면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각 가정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아버지 친구들 하나님 말씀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우리 전도사님 귀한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함께 옆에서 도와주는 부모님들에게도 하나님 건강 지켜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가정에서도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다가 우리 빨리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예쁜 손으로 드려진 헌금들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이 아이들이 드려진 헌금이 정말 하늘나라의 귀한 헌금으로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로 나왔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우리 친구들 또 일주일 만에 이렇게 보게 되네요. 우리 친구들 그동안 부모님이랑 같이 이 예수님이랑 나랑 잘 하고 있었죠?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들을 수 있냐면은 이 예수님이랑 나랑을 같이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하시는지 알 수 있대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이 예수님이랑 나랑 부모님이랑 매일매일 같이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를 우리가 잘 들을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랑 나랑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세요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우리가 어떨까요? 저번, 저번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준 게 있어요. 우리가 두려울 때 누굴 찾아야 된다고 했죠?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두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도 두려울 때 하나님을 찾았던 그러한 한 사람이 있대요. 전도사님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시켜 줄게요. 자, 그 전에 전도사님이 한 가지 이야기해 주고 싶은 게 있어요. 자, 여기 철수와 민수가 있었어요. 근데 철수와 민수가 있는데 이 철수와 민수가 외나무 다리를 건너려 하고 있어요. 자, 이 외나무, 외나무 다리를 건너려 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철수가 먼저 이 외나무 다리를 건너려고 하고 있었어요. 자, 이 무서운 외나무 다리를 철수가 먼저 조심조심 하면서 짜잔! 잘 건너왔어요. 오휴! 철수는 어, 되게 뿌듯했어요. 아, 이 외나무 다리를 안전하게 건너와서 아, 정말 다행이야. 자, 그 다음 누구 차례일까요?
맞아요. 바로 민수의 차례예요. 민수는 철수가 저렇게 외나무 다리를 잘 건너는 모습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자, 일 번. 어, 나도 잘할 수 있어. 이 번. 어, 어떡하지? 철수는 저 외나무 다리를 엄청 엄청 잘 건너잖아. 나는 어떡하지? 나도 잘 건널 수 있을까? 어, 무서운데 어떡하지? 민수는 어땠을 것 같아요? 맞아요. 민수는 이렇게 두려워했을 것 같아요. 나도 잘할 수 있을까? 철수가 저 외나무 다리를 엄청 잘 건넜는데 나도 잘 건널 수 있을까? 이렇게 두려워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을 때 용감해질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도 용감해지고 싶잖아요. 어? 나도 잘할 수 있을까? 이럴 때 용감해지고 싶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 때 우리 친구들이 용감해질 수 있는지 오늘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용감해질 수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시다. 여호와께서 친히 내 앞서 가시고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며 너를 떠나지도 너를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들었죠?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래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이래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와요. 우리 친구들 다들 잘 알고 있죠? 모세와 여호수아. 자, 이 모세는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신 가나안 땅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용감하게 나아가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신 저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자. 모세는 용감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어 나갔어요. 그런데 모세가 점점점 나이가 들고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일을 다른 사람에게 양보해 줘야 할 때가 다가왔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일을 이제 다른 사람에게 맡겨줘야 할 때가 찾아왔어요. 모세는 이 일을 누구에게 시켰을까요?
맞아요. 여호수아에게 이 일을 부탁했어요. 여호수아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가나안 땅으로 잘 이끌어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의 땅으로 잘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여호수아, 너가 잘 이끌어줘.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부탁했어요. 근데 여호수아는 두려웠어요. 오, 두려워. 왜 두려워했을까요? 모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도 잘 여태까지 그 길을 잘 이끌어왔기 때문이에요. 여태까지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한 그 여정들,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한 그 여정들을 모세는 잘 이끌었기 때문이에요. 여태까지 모세는 너무나도 잘해왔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모습을 여호수아는 계속 봤었던 거예요. 와, 모세 진짜 잘한다. 와, 모세 너무 잘한다. 그러한 여호수아는 어땠을 것 같아요? 아까의 민수처럼 어, 나도 잘할 수 있을까? 난 잘 못할 것 같은데. 이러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했었어요. 어, 모세야, 나는 잘 못할 것 같아. 두려워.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 왜냐하면은 나 하나님이 여호수아 너에게도 함께 하셨기 때문이야. 모세가 잘한 게 아니라 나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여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어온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호수아 너와 함께 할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 용감해질 수 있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수아는 용감해지는, 용감해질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용감한 척이랑 진짜 용감한 거랑은 다른 거예요. 용감한 척하는 사람이 오, 외나무 다리를 잘 건널 수 있을까요? 진짜로 용감하지 못한데 오, 나 건널 수 있어, 건널 수 있어. 이게 용감한 걸까요? 아니에요. 진짜 용감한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진짜 용감한 사람은 그 외나무 다리를 진짜 잘 건널 수 있었던 거예요. 있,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진짜 용감한 여호수아로 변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도 두려울 때 나 용감해, 나 용감해 이렇게 용감한 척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제가 많이 두려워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진짜 용감한 여호수아로 변할 수 있었어요. 그 우리 친구들도 그렇고 전도사님도 그렇고 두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야 진짜 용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진짜 용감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오늘도 약속하는 거예요. 진짜 용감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구들이 돼야 돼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항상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 항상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이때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이랑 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다른 친구들이 잘하는 모습을 보고 두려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용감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른 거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는 친구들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활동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재밌는 활동 시간 해보도록 합시다.
어, 무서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어떡해. 여호수아는 이렇게 두려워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누가 계셨기에 여호수아가 변화되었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으, 두려워하다가 야! 용기 있는 여호수아로 변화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변화되는 이 친구가 음, 무서워, 두려워 하는 이 아이가 짜잔! 용기 있는 아이로 변화되는 그러한 재밌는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랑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오늘 예수님이랑 나랑 몇 페이지를 펴줘야 되냐면요, 백팔 페이지를 함께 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준비물은 백오십삼 쪽에 이렇게 두려워했던 아이가 용감해지는 아이로 변화되는 종이가 백오십삼 쪽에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백오십삼 쪽에서 부모님께 부탁해가지고 자, 이쁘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준비물로는 짜잔! 빨대예요. 그런데 일반 빨대, 그냥 빨대를 준비해 주시면 안 되고요. 꼭 이렇게 구부러지는, 구부러지는 빨대가 필요해요. 자, 가까운 편의점에 구부러진 빨대가 있으니 우리 친구들, 아니, 우리 부모님들, 네, 이 구부러진 빨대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위와 테이프 총 네 가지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활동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자, 이 준비된 종이를 모양에 맞게, 선에 맞게 잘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도사님이 선에 이쁘게 맞춰서 두려운 아이가 용감해진 아이로, 둥그런 아이가 용감해진 아이로 이렇게 잘 잘라줬어요. 자, 잘라둔 거 옆에 잘 두고, 자, 두 번째로는 자, 꼭 구부러진 빨대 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자, 이 구부러진 빨대를 양쪽에 붙이고 테이프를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자, 테이프로 붙여줄 건데 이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 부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두 개를 이어서 다 붙이면 보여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어 붙이고, 자, 짜잔! 그네 모양이 됐죠, 우리 친구들. 자, 그네 모양의 빨대 두 개를 이어 붙이니까 그네 모양의 틀이 완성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은 이 그네 틀에 뭘 붙이면 좋을까요? 맞아요. 방금 자른 이 친구, 이 친구를 이제 이렇게 철봉, 철봉에 붙여줄 거예요. 자, 저는 붙여줄게요. 자, 붙이는 것도 마찬가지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손에 테이프를 붙이고, 자, 손에 테이프를 붙이고, 철봉 위에 우리 이 친구를 붙여주도록 합시다. 철봉 위에 이렇게 친구를 붙여주면은 오, 살짝 짝짝이가 됐어요. 잠깐만 다시 붙여줄게요. 자, 이 친구를 철봉 위에 짜잔. 자, 철봉을 타는 친구 완성됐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여기 표정에 한번 주목을 해야 돼요. 표정을 보면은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오늘 말씀의 여호수아처럼 처음에는 이렇게 두려워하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스스로는 용감한 게 용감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진짜로 용감해질 수 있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용감한 친구로 짜잔! 용감한 친구로 짜잔! 이렇게 변화시켜 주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 잘 안 듣고 하나님이랑 같이 안 있으면은 음, 또 이렇게 두려워지는 친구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은 쭉 이렇게 하나님이랑 함께하는 친구 돼서 두려운 게 아니라 용감한 친구로 변화되는 친구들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어? 하나님 말 잘 안 듣고, 하나님 생각 잘 안 하면은 음, 이렇게 다시 두려운 친구로 돌아가는 거예요. 샥! 하나님이랑 친하게 지내는, 예수님이랑, 예수님 말씀 항상 잘 듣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랑 나랑 있죠? 그거를 매일매일 하는 친구들이 되면은 이렇게 용감한 친구들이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랑 나랑 매일매일 부모님이랑 같이 하는 친구들 돼가지고 용감한 친구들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열심히 하고 또 하나님이랑 잘 친하게 지내는 한 주 보내도록 해요. 그럼 전도사님만 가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송 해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